야산 밑에 위치한 조용한 마을로 연못이 있는 터가 넓은 전원주택으로 앞쪽으로는 시야가 탁 트여 있어 전망이 매우 좋습니다. 강화대교 차로 7, 8분 거리, 선원면 면사무소 하나로마트, 초등학교는 도보거리입니다. 강화읍내 풍물시장, 병원, 마트, 버스터미널 등 차로 5 내지 6분 거리에 야산 및 전망 좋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남향주택 매물입니다. 주택 앞쪽 모습입니다. 들판이 아주 시원스럽습니다. 여기는 담장에 이렇게 유실수 장종감 맛이 아주 상당히 일품입니다. 여기 장종감이 강화의 특산물이다 보니까 상당히 맛이 있다는 거는 제가 작년인가 한번 갔다가 먹었는데 엄청나게 당도가 높습니다. 잔디밭도 자풀 하나 없이 아주 잘 가꿔져 있고요. 단풍나무 밖에다가 고추를 말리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연못인데요.
이거 고기.
예, 고기가 엄청나게 많이 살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뭐 잉어인가 붕어인가요?
잉어.
잉어, 붕어. 참. 연못 속에 붕어가 상당히 많이 살고 있고요. 여기는 연꽃이 이렇게 자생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사과나무 밑에 텃밭 모습이고요. 여기가 장종감 여기 감나무가 세 그루가 있었는데 한 그루는 다른 사람들이 하나 여기서 얻어서 다 갖다 키우고 있답니다. 장종감이 맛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캐 갔다고 합니다. 이렇게 텃밭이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정자가 있고 고추가 아주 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작습니다. 토질이 좋아서 꽤, 이렇게 토마토도 열려 있고요. 이렇게 담장도 젖어 있습니다.
숲속에 텃밭이 밭이 넓은 도로 지분 없는 219평 토지 면적의 철근 콘크리트, 물론 연도수는 좀 됐습니다만 철근 콘크리트는 상당히 강도가 높기 때문에 오래 사용해도 변함이 없습니다. 주택 안쪽 모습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데크가 있고요. 데크에 여기가 비가림막, 넥산으로 비가림막이 되어 있습니다.
나는 모델로 나오면 안 되니까 밖에서.
<laughs> 네, 이 앞에 모습입니다. 시원합니다. 쪽 모습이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정작 출입문이, 여기서 바로 여기가 거실.
이거 이거 다 문이죠. 이거 이렇게 닫으면
그리고 우측에가 넓은 방. 앞에도 난항이라서 햇빛이 잘 들어오는데 방도 상당히 넓고요.
거기 화장실.
여기가 드레스룸을 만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화장실 모습입니다. 샤워 부스가 우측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넓은 방 모습입니다. 앞에
아, 여기 두면 다
거실 모습이고요.
여기
여기도 화장실이 여기도 있고, 다용도실형 화장실 모습입니다.
이거 그냥 지저분한 게 있으면
화장실이고요. 여기가 거실이고, 여기가 주방 모습입니다. 기역자 주방.
사모님 데리고.
상부장, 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1층에 화장실이 3개네 보니까 1층에 화장실이 셋.
예.
여기도 화장실, 주방 앞에 화장실이고요.
이거는 싱크대.
여기가 방 모습입니다. 뭐 옷방이네요 보니까. 방이고, 우측에가 여기가 다용도실, 보조 주방도 있네요. 보조 주방.
보조주방 겸 보일러실, 기름 보일러실이고요. 여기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도 있습니다. 다용도실, 보조주방 겸 다용도실인데 상당히 넓습니다.
깎아가지고 벽을 날고 다 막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방, 주방, 화장실, 앞에 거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이에요. 계단은 2층인데, 여기는 작업실.
작업실.
예, 완전히 그림을 아주 상당히 잘 그리고 있네요. 못이 그림을 아주, 작업실 모습이고요. 2층의 모습입니다. 사모님 직접 그리시는 거예요?
예.
화가시네?
화가는 무슨 썩 빠진 화가예요?
아니, 부인을 갖다 그렇게 보면 안 되죠. 그렇게 그림을, 아니, 그림 화자인데 그러면 저 그림 그리는 사람 화가라고 그러지.
아, 그림 그리면 다 화가예요.
그럼 뭐라 그래요?
그것도 입상을 했습니다.
환쟁, 저 환쟁이?
그림쟁이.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지.
그림쟁이.
<laughs> 여기에 방. 방 모습입니다.
얼른 와보세요.
방.
여기 우리 큰애. 두 번째. 외국 표지에 나왔어요. 큰 놈. 얘는 이제 삼성 부장, 얘는 삼성 엔지니어링 부장.
2층에 방과 작업실 모습입니다.
둘 다. 요거 이제 그림 뭐 상 받은 거.
잘 그리셨는데 뭐 이 정도면은.
잘 그리셨.
잘 그리셨어.
손재주가 있어요.
예, 아주 잘 그리셨는데 2층에서 모습입니다.
그래도 지저분하지 않지요. 살림 깔끔하지.
괜찮아요. 사모님 계셔서?
이어서 매물 위치와 매물 상세 내용, 토지 면적, 지목, 용도지역, 건축구조, 건축면적, 방과 욕실수, 매물 특징과 매매 금액입니다. 지금 보신 매물이 미흡하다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강화 1번지를 검색해 보세요. 1억원대, 2억원대, 3억원대, 4억원대 등 매매 금액대별로 잘 정리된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